지금은 또 뭐냐면 밥숟가락을 이제 이렇게 제사 때나 꽂는 거예요. 밥에다가. 이렇게 밥에다가 이렇게 딱 꽂아놓고 물 먹으러 가고 뭐 어디로 가고 막 이렇게 해서 밥 먹다가 막 움직여요, 애들이. 제사상에 보면은 우리가 제사밥을 올릴 때 밥숟가락을 딱 꽂아가지고 놓잖아요. 그러면 죽은 자한테 지낼 때나 밥숟가락을 엎어서 하는 거지, 꽂는 거지, 그냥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또 뭐냐면 이제 이렇게 음식물을 먹으면서 이렇게 질질질질질 흘리는 사람이 있고, 또 이렇게 밥숟가락인데 질질질질 흘려요. 그러면 이 흘리는 동안에 뭐냐면은 복도 같이 흘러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우리가 이런 말도 제가 옛날에 했었잖아요. 초하룻날 같은 날 이렇게 이 새해 첫날 같은 날 밥상에다가 밥을 흘리거나 뭐 음식물 흘리면은 집어먹으면 1년이 재수 없고 초하룻날 그러면 한 달이 재수 없고, 그러니까 웬만하면 떨어뜨리지도 말고 떨어뜨린 거를 주워 먹지도 말라는 말이 있듯이 요렇게 이제 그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.